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도 바쁘게 하루를 시작하는 이향선 씨.
소고기 50가구에 그 한 근씩 50근을 후원해 주기로 했어요.
후원 물품을 통해 소외된 이웃에게 나눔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자리도 안 잡히고 자기들도 어려울 텐데 그렇게 선뜻 제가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도움을 주는 곳이라 더 감사하게 생각하죠, 제가. 얘들아 안녕. 여기서 꼬지 끼고 뭐 준비 다 해주는 거 여기서 해 그냥. 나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야지.
식재료를 전달은 물론 이렇게 직접 음식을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1년 동안 봉사 계획을 세우는데 거기에 반찬 봉사를 넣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요번에 그 반찬은 전으로 해보자 이렇게 해서 시작된 건데 그 전만 보낸다고 하니까 이제 다른 분들이 이것저것 후원해 주셔서 더 이제 풍성하게 보낼 수 있어서 지금 따뜻할 때 좀 드시고 네. 남은 거는 양이 많아요. 그러니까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드시고. 마음이 너무 아팠고요. 아, 이게 지금 내가 하는 거는 정말 너무 작게 하는 거구나. 중증 장애인 시설이 있어요. 행복누림이라고. 제가 이제 가끔 거기 빵을 가지고 갑니다. 저희 집에서 밤식빵이 제일 잘 나가요.
빵,
그래서 이제 밤식빵 종류하고 몇 가지 함께 이제 드시라고 가지고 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마음마저 빵빵하게 만드는 향선 씨의 이웃사랑은 늘 진심 또 진심입니다.
만약에 세상에 건강의 총량제가 있다면 저들 대신 내가 건강하게 태어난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더 좀 열심히 살면서 나눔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늦은 밤에도 그녀의 나눔에 대한 봉사 열정은 그대로입니다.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를 해야지 또 시간을 잘 쪼개서 또 활용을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거의 매일 일기 쓰듯이.
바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이향선 씨. 빵빵하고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그녀를 지금 만나러 갑니다.
자, 원장님, 오늘은 저희가 도심을 왔습니다.
오랜만에 도심으로 왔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어디서 맛있는 냄새 안 나세요?
맛있는 냄새가?
그쵸? 바로 여기에요. 오늘의 주인공분이 바로 이 빵집을 하고 계시거든요. 자, 어떤 분일지 들어가 보실까요?
네.
가시죠. 와, 나 빵 사러 가는 것 같아. 기분 좋다. 자, 와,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니, 우리 사장님이세요?
네, 너무 예쁜가요?
아니요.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헤어스타일이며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아니, 지금 오자마자 우리 사장님도 아름다우시지만 이 빵이 더 아름다운 것 같아, 지금. 야, 이렇게, 아니, 원장님. 멀찌감치 지금, 예, 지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야, 아니, 종류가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저희가 포스에 찍혀 있는 거는 사실 200개가 넘지만 여기 나와 있는 거는 100여 가지 돼요.
와, 아니, 근데 여기가 또 갈마동에서 엄청난, 예, 핫한 빵집이라고 들었어요.
빵지순례에 올라와 있어요.
맞아요. 빵집 순례 할 때 여러분들 여기를 꼭 와야 된다고 하는데, 일단 저희가 어떤 우리 주인공분이 사연을 갖고 계실지 앉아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가시죠. 맛있겠다. 아니, 또 우리 사장님이 또 빵집 운영을 하시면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봉사활동을 많이 하신다고요.
제가 활동을 많이 하긴 하는데 봉사라는 말 붙이는 것도 사실 쑥스러워해요. 예전 같으면 우리가 기본에 충실하게 살다 보면 봉사가 아니라 그냥 사람이 사람 간에 서로 도와가면서 사는 것일 뿐인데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 특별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람들이 봉사라는 말을 붙이는 것 같아요.
예. 아.
저는 그냥 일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녀에게 봉사란 어렵거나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활동인데요. 이런 나눔 봉사가 이제는 생활 속에서 해야 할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봉사가 그냥 일상처럼 몸에 배어 계신 거네요.
쑥스럽습니다.
우와.
<laughs>
여기 빵집은 언제부터 하셨던 거예요?
저기 보면은 Since 1995라고 써있죠?
올해 95년.
<gasps> 올해 30년 축하드립니다.
네, 그때부터 했어요. 이 자리에서. 네.
30년. 와. 한 자리에서 30년 하기가 쉽지 않은데.
좀 그렇게 이제 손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가 좀 미련해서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gasps> 우와.
정에 약하고 정들어서 못 떠나고 미련해서 못 떠나고.
와.
나눔과 사랑에 가장 큰 힘이 되어준 남편은 30년 동안 꾸준히 빵을 만들어준 든든한 후원자인데요.
그 동사무소에다가 의뢰를 해서 드리기 시작했고 또 이제 소문이 나다 보니까 성당 사회복지과에서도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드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또 이제 저희 빵집에 이렇게 오셔서 좀 도움을 줄 수 없겠습니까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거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예. 아, 그게 첫 시작이셨군요.
네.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마음이 시작이었습니다.
작은 선행이 입소문을 통해 퍼져나가고 나눔의 대상과 그 방법도 달라졌는데요.
그럼 주로 지금은 어떤 봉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은 저 사실은 인생은 파트너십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봉사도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이게 혼자는 어려워요. 근데 제가 맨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소속돼 있는 단체들에서 굉장히 많이 도와줘요. 제가 뭐를 한다 그러면 뭐 크게는 아동센터 같은 거 인테리어도 싹 바꿔주는 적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뭐 어디서 돈을 받아서 뭐 계획서를 써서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네. <gasps> 우와. 네.
저희가 이제 자비로 봉사기금을 마련하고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
<gasps> 우와.
나눔을 통해 더불어 사는 세상을 오히려 더 알아가고 있는데요. 여럿이 함께 모여 나눔에 동참할 때 선행의 기쁨은 물론 그 영향력까지 커져 더 많은 것들을 나눌 수 있습니다.
우와, 나의 사비로 사실은 가능하세요? <laughs> 저도 이거든요. 야, 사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할 때 사실은 아, 요거만 해드려야지 하고 이제 제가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요. 제 사비로.
예.
그러면 이제 주위에 계신 이제 제 지인들이나 제가 이제 같이 활동하고 있는 모임이나 이런 데서 대표님들이나 이제 지인들이 아, 나 이거 결혼 기념일 30주년 기념일 때 쓰려고 모아놓은 건데 이거 써. 그리고 100만 원도 주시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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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해주세요 해서 이렇게 주시고. 그래서 뭐 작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전뱅이 마을이 물에 침수됐을 때 딱 하루만 하루 다녀오거나 아니면 아, 내가 먹는 게 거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니까 우리가 빵 가진 거는 있으니까 빵은 내가 종종 간식으로 복구 작업하는데 넣어드려야 되겠다 마음 먹고 갔는데, 이제 주위에 있는 분들이 그걸 아시고 계속 뭔가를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예.
전뱅이 마을 도와주라고.
그녀를 보며 나눔에 동참하는 일들이 늘었는데요. 시간과 물질로 누군가를 돕겠다고 자처하는 사람들 덕분에 나눔의 기쁨도 배가 되었습니다.
어차피 생기는 물인데 제가 그냥 마중물이 돼서 하다 보면 이제 다른 분들이 옆에서 굉장히 많이 도와주세요.
아, 잘 돼야겠어요. 여기 지금 빵을 구입하러 오시는 분들도 봉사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에서 나온 수입으로 어려운 이웃분들 지금 돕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잘 말씀드리게 저희가 세일이라는 게 없어요.
아,
저희가 12시까지 영업을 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엄청 특이한 거.
밤늦게 오시는 분들은 아, 세일 안 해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드릴 말씀이 있어요. 고객님께서 이거 세일 안 하고 그냥 사가시면 좋은 일을 저와 함께 하는 겁니다. 이게 이 빵이 세일 안 하고 남으면 다 이제 나눔으로 갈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 나는 수익으로 좋은 일도 하고 하니까 고객님도 세일하는 대신 좋은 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려요.
빵을 팔면서 일부는 소외된 이웃에게 빵빵한 나눔으로 전달되다 보니 자신있게 할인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가게도 하시고 또 봉사활동도 하시고 하려면은 되게 시간이 부족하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육체적으로는 굉장히 피곤하죠.
아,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해야 될 것들이 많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의뢰도 많이 들어오고 안 하고 싶어도 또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사실은 원장님도 뭐 아시겠지만 사람이 맘 편하고 몇 시간이라도 잠 푹 자고 나면은 또 거뜬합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제가 생각해도 참 시간을 굉장히 잘 쪼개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애들 키우면서 애들한테도 우리한테 공평하게 주어진 건 24시간이다.
어. 어.
그거를 쓰는 거는 본인의 몫이다.
<gasps> 그러네, 그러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루틴을 만들어 놓고 제가 스스로 그렇게 살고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저는 그런 거에 만족감을 느껴서
본업에 일상 속 봉사까지 하려니 24시간이 부족하지만 바쁜 하루를 잘 나누어 쓰는 게 또 즐거움이라고 합니다.
좀 남편분하고 좀 이제 가족들이 좀 지지를 해주시나요? 이게 봉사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이제
좀 아쉬울 것 같아. 엄마 왜 나 좀 돌보지. 밖에만 나가. 막 이런 식일 것 같아.
그냥 엄마가 특별한 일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헉, 진짜?
네, 근데 이제 남편이 가끔 나한테도 봉사를 해봐 막 이렇게는 해요.
어. 어. <laughs> 좀 서운할 수 있어. 예.
예, 나한테도 좀 봉사 좀 해봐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이제 뭐 어디에 나눔해야 돼서 이제 빵을 이제 많이 만들어 달라고 할 때도 있고 사실 또 이제 우리 생활비에서 얼마를 쓸 때도 있고 막 이렇지만 모르는 척 해줘요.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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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왜냐면 남편분의 배려도 한몫하는 거예요.
맞아요.
남편분이 배려 못하면 이거 못하셨지. 예.
맞아요.
남한테 하는 만큼 나한테 봉사하라고 말하는 남편이지만 사실은 묵묵히 아내를 지켜보며 조용히 돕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지금까지 이제 봉사하시면서 힘든 점도 있으셨을 테고 우여곡절도 있으셨을 텐데요.
우여곡절이라는 거는 사실 봉사를 좀 더 수혜자분들한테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못할 때 가슴 아픈 거? 그런 거 빼놓고는 특별히 우여곡절이라고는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봉사하며 특별히 힘들었던 건 없지만 더 많이 나누지 못해 마음이 아팠던 적은 많습니다.
봉사하시기 전에, 그러니까 빵가게 이렇게 잘 돼서 그렇게 하시기 전에는, 그 전에는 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좀 궁금한데, 뭐가 좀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좀 있어서 이렇게 사람들을 좀 돕게 됐을까요?
여기가 이렇게 넓은 공간이 아니고 저 안쪽에는 조그맣게 내 식구가 딱 들어가서 발 뻗으면 딱 맞게
음.
아, 방이, 아.
아이들이 학교 다니기 전에 그 목욕탕 하나에 딱 고만한 방 하나 딱 거기다 들여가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거기서 이제 살면서 여기서 살림을 하면서 이제 빵집을 했거든요.
어. 음. 음. 네.
근데
사랑하는 남편과 결혼해 아이들을 낳고 가게에 딸린 작은 방 한 칸에서 네 식구가 살았는데요. 넉넉하지 않은 생활이었지만 큰 욕심이 없었고 조금이라도 나누며 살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힘들어.
남들이 보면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저는 한 번도 가난하고 그렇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음.
뭐 마음 부자시다.
왜냐하면 친척들이 와서 이렇게 사는 걸 보고 친척 식구들도 와서 눈물을 막 훔치고 가는데 왜 울지? 나 잘 살고 있는데 사실 그랬어요.
<laughs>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해 불행하거나 힘들다고 느낀 적은 없습니다. 누가 뭐래도 스스로 만족하는 삶이었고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렇게 진짜 행복한 또 마인드를 갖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가 뭐 저희가 더 뭔가 용기를 얻고 가는 그런 네, 오늘도 인터뷰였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이제 바람이나 미래가 좀 어떻게 좀 펼쳐졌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저는 앞으로의 바람이나 미래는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에 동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주위에 있는 분들이 다 같이 평화롭고 평안하게 사는 게 제 바람입니다.
네.
그래서
나는 남을 위해서 살겠다라는 마인드신 것 같은데. 야,
그렇게 말하면 너무 거창합니다.
너무 대단하시다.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원장님 오늘 어떠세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네.
이렇게 인터뷰 나눠보니까.
아, 제가 좀 더 열심히 그 사람들을 위해서 좀 저도 그렇게 좀 살아야 되겠다 싶은 좀 뭔가 잘못한 느낌이 좀 들어요.
예. <laughs> 아니 저도 야, 나 자신보다는 남을 위해서 이렇게 사시면서 행복을 느끼신다? 정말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너무, 예, 너무 그런 말씀하시는데 너무 표정이 정말로 진심이 드러난 것 같아서 너무, 너무 저희가 되게 기분 좋은 기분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근데 원장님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남을 위해서 지금 이제 치료를 해주고 계시는 입장이시니까 네, 또 한편으로 또 돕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제가 문제인 거예요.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리니까 괜찮아요, 화면으로. 아니 이제 무엇보다 또 이제 빵집에 많이 오셔가지고 예, 구매 좀 해주세요. 왜냐면 또 이게 다 어려운 이웃분들한테 또 전달이 되는 거니까 예, 갈마동에 여기가 또 아주 인기가 많은 동네에서 잘 가는 빵집이라면서요.
맞아요. 어.
예.
대전시에서 잘 가는 곳입니다.
대전시에서 아주 잘 가는 빵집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사장님 보시면요. 예, 또 이렇게 행복한 또 미소까지 덤으로 얻어가시고 맛있는 빵도 양손 가득히 여러분들, 네, 구매해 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결같이 주위의 나눔의 향기를 전하는 향선 씨. 그 선한 영향력이 오늘도 일상에서 밝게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날, 이른 새벽부터 빵집은 늘 분주하기만 합니다.
여기 이제 나오셔서 하시는 거예요?
5시 반에 나와요, 저는.
항상 그 시간에 나오시는 거예요?
예.
그럼 마무리는 몇 시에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한 2시 정도, 2시나 3시 정도에 마무리하고.
3시.
예, 예.
이 아내분이 틈틈이 또 봉사를 많이 하잖아요.
예.
그 곁에서 보면 남편으로서 어떤 생각이 많이 드세요?
전 그러려니 해요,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laughs> 예.
때로는 조금 안쓰럽기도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봉사활동, 저도 어릴 때 봉사활동을 좀 해봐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별로 뭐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
네. 아, 오히려 응원하시는군요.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 사장님, 어제 주문한 거 다 해놓으셨어요?
예. 예, 다 해놨어요.
아니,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다 실어야지.
위에 있는 건 뭐야?
언제나 아내의 가장 큰 후원자가 돼주는 남편.
감사합니다. 직원들하고 똑같이 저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거 보면 좀 너무 감사하죠. 고맙죠. 사실 남편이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하고 다니지, 저 남편이 없으면 절대 이렇게 하고 못 다닙니다. 남편이 세상에서 제일 든든한 제 물주이자 백입니다. <laughs>
든든한 남편의 지원을 안고 봉사 현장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그냥 토스트만 만들어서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항상 그렇게 생각하듯이 아이들에게 행복을 선물하고 간다고 생각하고 희망을 전달하고 간다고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만들겠습니다.
소근소근!
토스트를 위주로 해서 붕어빵 그리고 어묵 이렇게 이런 간식들을 만들어서 아이들이나 시설에 다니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일 못하는 사람이 맨날 이렇게 땀만 뻘뻘 흘립니다.
아이들의 마음마저 든든하게 만들어줄 간식을 위해 빵이 구워지고
그다음에 불고기, 케첩하고 마요네즈.
마요네즈 한 번 더 하라고?
위에 위에 뿌릴 때 다 올리고 뿌리고. 케첩은 맨 마지막이에요.
오케이.
이거는 이렇게 놓고 바르는 것보다 깨끗하게 장갑 끼고 이렇게 바르는 게 빨라요.
배웠다.
이렇게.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죠.
기죠?
토스트에 들어갈 재료와 소스까지 하나하나 사랑과 정성으로 푸짐하게 담아보는데요.
역시 버터 부족하니까 넣는 노하우. 버터를 좀 넣어줘야지 고소하거든요.
살아가는 방식이 정말로 내가 많이 배워도 되겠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떨어져갖고 뿌리가 제일 중요해요. 향선 대표님은 좀 롤모델로 생각하는 사람이라 봉사를 많이 하시잖아요. 같이 봉사하면서 느끼는 건데 항상 그게 진심이 느껴져서 제가 너무 의지해가는 분입니다.
예, 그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너무 꼭 묶으면은 아이들이 풀러서 먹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손으로 집기 좋게만 해주는 거라 다행히 중고등학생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먹기 쉽게 포장까지 생각하며 토스트를 담아봅니다.
거기까지 가려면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협동심을 발휘해볼까? 옆으로 전달. 얘들아, 맛있어? 자주 왔으면 좋겠어? 맨날 너무 자주 먹으면 맛 없을 거 아니야.
아, 아닙니다. 맛있어요.
진짜? 장애가 있다고 아이들이 다 이렇게 우울해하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그냥 장애는 자기 생김새가 그럴 것뿐이라는 생각을 하고 밝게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는 진짜 가진 게 많은 사람이구나.
향선 씨의 시계가 오늘도 바쁘게 돌아가는데요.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있는데 생활 환경이 굉장히 안 좋으시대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싱크대하고 이런 거 이제 주거 환경을 조금 개선해 드리고 싶어서.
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팀장님 불러주세요.
할아버지, 아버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어서 들어오세요.
지내셨어요?
반갑습니다.
예, 예, 들어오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아버님 잘 지내셨어요? 저는 처음 뵀는데.
그래요?
예,
아기야, 여기 가끔 오셔 여자분들이 무슨 저기서 오기는 오는데 그 처음 보이네요.
저희가 이제 복지팀장님, 여기 이제 우리 회장님이 동화동 통장을 맡고 계시고 해서 우리 이제 복지팀장님한테 부탁드려서 좀
예. 아이고, 참 좋은 일 하시네.
향선 씨의 나눔과 봉사에는 남녀노소가 중요치 않습니다.
이제 연탄을 떼셔야 될 때가 와서 저희가 이제 후원 들어온 연탄 연계해서 어르신 지원하도록 하고요. 혹시 이제 다른 거 지원 가능한 게 있는지 확인해 보고 더 연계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래됐어요. 저 몇 년 쓰셨어요?
저거 한 10, 한 5년?
저희가 이제 싱크대에는 교체해드리려고 그러는데 그거 말고 또 다른 거 혹시 필요하신 게 있으실까요?
아유, 그냥 저 사는 거예요, 그냥.
자식들한테 폐해 갈까 봐 건강 지키려고 노력하신다고 하는데 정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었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이 제일 힘든 게 배고픔보다 외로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뵈면은 좀 외롭지 않게.
또 담당 이 양반도 애써 가서 막 떼기장 쓰듯이 쓰면은 참 입장 곤란한데.
누군가의 외로움을 알아주고 먼저 손잡아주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도 참 다행입니다.
아이고 이서방!
예.
미안해 미안해.
아유, 반갑습니다.
어떻게 이런 지인을 둬갖고 맨날 고생을 시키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좋은 일 하시는데.
여기서 꼬집 끼고 뭐 준비 다 해주는 거야. 여기서 해 그냥.
이걸 만들고 뒷줄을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이것도 그냥 바로 그냥 붙이는데 만들 필요가 없지. 그러니까
이거는 뒤집어야 될 거야.
아니.
<laughs> 이봐 이봐 이건 뒤집어야 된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되는 거야?
어머니.
어머니 뭐 하셔? 건강검진, 종합검진 또 해야지.
갈고서로 약 사서로 먹으면 한 이틀 삼일 괜찮아. 그래 또 그래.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이거.
예.
아, 이거 뭐 상자 갖고 와야 되겠다.
아, 요거요?
아, 그래서 이제 밤식빵 종류하고 몇 가지 함께 이제 드시라고 가지고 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갖다 드리긴 하는데 좋아하실지.